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소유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우리의 마음이 굳어진다고 하는 것은 내 영적인 상태가 죽은 것이고 내 신앙이 죽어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. 우리의 신앙이 죽어있지 않고 살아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이 영적으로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살아있는 영으로 충만한 성도가 될 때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때 필요한 방법대로 결정적인 순간에 기쁘게 쓰임받는 성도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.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과 종교지도자들의 죄가 무엇입니까? 그들은 듣지 못한 것이 아니라 들으려고 하지 않은 것이 더 큰 죄였습니다. 몰라서 듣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했다면 안타깝기라도 하죠. 그러나 그들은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됐을 때, 스데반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선포됐을 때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. 결국 거부하고 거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. 여러분, 위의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그것이 오직 성령 충만할 때 가능한 거예요. 오늘 스데반이 그 마지막 그 자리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순교자로 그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그랬다고 했어요. 지금까지 스데반은 그의 인생 가운데 그의 모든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 바라보고 주님 바라보고 천국 바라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도 불사하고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늘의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주님은 기대하고 계십니다. 주님 마음을 본받아 온유하고 겸손한 성도가 되어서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서 성령 충만함으로 들을 귀를 가지고 선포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능력 얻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